오늘은 고린도 11장을 전하겠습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또 그렇게 또 이렇게 교회에 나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렇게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 11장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 이야기입니다. 1장에서 16절까지 말씀은 그 교회 안에 여자 성도님들이 기도나 예언을 하는 가운데 그 머리에 쓴 너울이라고 하고 뭐 머리 쓰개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것을 벗고 머리를 풀어 헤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그 문제가 교회 안에 큰 이슈가 돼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바울에게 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물어서 답을 이제 받는 그런 이야기고요. 또 한 가지는 교회 안에서 이제 성찬식, 주의 만찬을 할 때 또 이 문제가 생겨서 교회가 성찬식을 할 때 그 의미 중에 하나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과는 반대로 오히려 교회 안에서 그 차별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또 교회가 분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어지러움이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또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먼저 1절에서 16절에 그 교회 안에 여자 성도님들이 머리를 이제 머리에 쓴 너울을 벗는 문제에 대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당시에 이 고린도 교회의 그 사회 그 모습에서 종교와 상관없이 그 여성들은 머리에 너울을 쓰고 그렇게 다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에는 그 신전이 많았어요. 신전. 그리스 지역, 원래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 자체가 신을 많이 섬겼던 나라이기도 하고, 또 특히 이 고린도는 바닷가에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신을 많이 섬겼던 그런 지역이죠. 신전이 많은 지역에는 또 뭐가 많으냐면 그 신전에 그 창기들이 있습니다. 창기들. 그 신전에 창기들이 있는데 이 창기들이 가끔씩 신접을 할 때가 있어요. 신접을 할 때 머리에 쓴 것을 벗어 던지고 머리를 풀어 헤치면서 자기가 신에게 받았던 그런 메시지를 이렇게 전파하는 그런 이제 일들이 신전에서 많이 일어났던 것이죠. 자, 이런 배경을 가진 고린도 그 지역에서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에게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셨는데, 특히 여성도님들한테 그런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셨는데 예언하는 은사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여성도님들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예언의 은사를 받아서 그 받은 그 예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행위를 했냐면 바로 이제 너울을 벗고 머리를 풀어 헤치는 그런 행위를 그 교회 안에서 이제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그 지도자들이 바울에게 이 문제를 놓고 편지를 이제 쓰는데, 그 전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르쳤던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주 안에서는 남자와 여자가 구별이 없고 모두가 주 안에서는 평등하다, 이런 내용들을 그 복음에 근거한 가르침을 받아서 아마 바울 선생님은 이 문제에 대해서 허락을 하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그 마음을 가지고 편지를 보내요. 근데 이제 사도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답을 이제 주는 거죠. 이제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쓴 것을 만약에 벗어버리면 부끄러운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남자는 머리를 길게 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했던데 첫 번째 의미는 그 질서를 바로잡기 위한 겁니다. 그 사회에서 오랫동안 해오던 관습이 있었어요. 그 관습이 특별히 복음의 진리를 거스르지 않는 것이라면 굳이 많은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는 가운데 그런 행위를 굳이 할 필요는 없다. 특별히 그런 행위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할 수 있잖아요. 그 신전에서 창기들이 그런 행위를 했었는데 교회 안에서 그와 비슷한 그 행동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 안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그 사도 바울이 여자에게 그 여자들은 머리 너울을 계속 쓰면서 기도하고 예언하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단순히 그 어떠한 그 당시 문화를 기준으로 해서 질서를 바로 잡는 차원을 넘어서서 어떤 표현을 계속 쓰냐면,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다. 그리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표현을 또 하고 있고요. 또 남자가 만약에 머리를 기르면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여자가 만약에 머리를 깎는다면 그것 또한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느냐. 여자가 머리에 쓴 너울을 벗어버리면 그거는 여자가 머리를 깎는 것과 같은 부끄러운 행위다. 이런 표현을 사도 바울이 쓰고 있는 겁니다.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뭐 학자들마다 명확하게 결론을 잘 내리지는 않고 있는데요. 이런 이제 내용이 그 한 학자가 이런 내용을 적어놓고 있길래 저도 공감이 돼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 바울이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고 또 여자의 머리는 남자다 할 때 이 머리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머리가 어떤 그 권력, 권위 이런 뜻도 있는데 근원, 어디로부터 이렇게 나오는 것 이런 뜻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 주종관계의 어떤 그 권력 그런 것이 아니라 출처를 의미하는 거예요. 출처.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하는 것. 그래서 중간에 이런 말도 있죠. 남자가 먼저 지음을 받고 그 다음에 여자가 남자로부터 지음을 받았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떠한 그 영적인 질서를 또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시고 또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께로 났고, 또 남자는 그리스도가 머리고, 그리고 여자는 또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이런 어떤 그 주정관계의 권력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우리가 나왔느냐, 그런 이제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떤 이 영적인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이런 머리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그 질서를 바로 잡아 나가기를 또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그 남자다움과 여자다움입니다. 시대마다 남자다움과 여자다움은 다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때 당시에 남자다움 중에 하나는 머리를 기르지 않는 것이고, 또 이 당시에 여자다움은 머리에 무엇인가를 쓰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특히 구약의 레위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섞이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밭에도 한 가지 채소만 심기를 주문하셨고요. 또 동물들도 서로 다른 종들끼리 그렇게 교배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지하셨고, 남자가 여자의 옷을 입는 것도 금지하셨고, 여자가 남자의 옷을 입는 것도 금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남자로 만들어 놓으신 것은 남자답게 살아가라. 하나님께서 여자로 만들어 놓은 것은 여자답게 살아가라. 그래서 서로 섞이지 말고 하나님이 원래 창조했던 그 창조의 모습을 유지한 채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러 군데서 말씀을 하셨고, 그게 레위기에서 특히 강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타락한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우리 하나님의 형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잖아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잃어버렸던 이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가는 것이거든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것을 천천히 찾아가다가 나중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완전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영광스러운 그 모습을 완전히 회복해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또 그 여자가 머리에 쓰는 그 너울을 쓰는 것, 벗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남자다움과 여자다움을 말하는데, 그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자답게 창조하신 모습이 있고 여자답게 창조하신 모습이 있는데 그 모습을 지키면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여자 은사를 받은 여성도님들이 그 기도하고 예언하면서 너울을 벗어버리고 머리를 풀어 헤치는 이 행위를 통해서 이렇게 그 질서를 바로 잡는 것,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창조하셨던 그 남자다움과 여자다움의 모습을 유지하면서 그것을 지켜가면서 살아가는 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이 사회는 모든 것이 다 섞여 있죠. 다 섞여 있습니다. 그 복장도 이제 뭐 남자들도 뭐 요즘에는 오히려 더 여성스러운, 그리고 유명한 연예인들은 오히려 여성스러워 보이는 연예인들이 더 좀 관심을 받고 주목을 받고 있는, 더 이상 부끄러운 것이 아닌 그런 이제 세태가 있는데, 어떻게 뭐 외모만 가지고 그 사람이 남자답다 여자답다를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만은 전체적인 사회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뭐 남자다움 여자다움 그런 어떤 명확한 기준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비단 그 성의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어떤 특별한 진리가 무너지고 모든 것이 섞여가지고 내 말도 맞고 너 당신의 말도 맞고 이 종교도 맞고 저 종교도 맞고 이게 모든 것이 섞여버린 그런 세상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우리 부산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절대 진리가 있습니다. 그 절대 진리를 지키며 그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남자다움을 유지하시고 또 여성다움을 유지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문제는 이 성찬식입니다. 사도 바울이 성찬식에 이제 그 성찬식이 벌어질 때 교회 안에 분란이 있는 문제를 듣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 17절에 시작하면서 바로 이제 꾸짖으면서 시작을 해요. 너희의 모임이 그 해롭다, 해로움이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그런데 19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이렇게 합니다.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 서로 간에 이제 서로 지지하는 세력들이 여러 세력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성만찬의 이야기를 시작을 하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사도 바울 시대의 이 초대교회에서 성찬식을 할 때 지금하고는 이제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지금은 우리는 이제 약식으로 그 빵을 조금 뜯고 그리고 작은 잔을 하나 받아서 이렇게 짧은 시간에 그 성찬식이 끝이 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때 당시에는 완전히 그 정식 식사예요. 정식 식사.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이렇게 큰 그 예배당에서 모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의 집에서 많이 모였습니다. 집이 조금 큰 집이긴 하겠죠. 큰 집이긴 하겠지만 한 공간 안에 모든 사람들이 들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뭐 거실에서 모여서 거기서 모이는 사람들이 거실에 차고 나면 또 밖으로 나오게 되겠죠, 사람들이.
어느 시대다 마찬가지인데 부유한 사람이 있고 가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의 만찬이 열리는 날 음식을 준비를 해와야 되는데 누가 이 음식을 준비를 해오겠습니까? 그래도 그 중에서 약간 부유한 사람들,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먼저 음식을 준비해서 먼저 이 장소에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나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모여서 음식을 가지고 와서 모여서 이야기하면서 이 먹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하루 벌어서 이제 하루 먹는 그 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제 시간에 못 올 때가 많이 있겠죠. 그래서 조금 늦게 오면 이미 거실에는 음식이 있는 거실에는 사람들이 다 차서 그들은 이미 배불리 음식을 먹고 또 포도주를 한 잔씩 하면서 취기가 올라와 있는 상태고, 늦게 온 사람들은 그 안에 들어갈 수 없어서 밖에서 있어야 되는, 주의 만찬이 열릴 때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밖에 시장한 채로 있어야 되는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은 시장한데 어떤 사람은 취한 상태로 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주의 만찬을 이렇게 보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성찬식의 의미와 완전히 반대되는 현상이고, 이 교회 안에서 큰 차별을 일으키는 아주 안 좋은 그런 그 행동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모습을 두고 예수님께서 이 만찬을 두고 무엇이라고 하셨느냐라고 그 23절부터 26절까지 말씀에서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23절 한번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이렇게 먼저 합니다. 즉 떡을 떼는 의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는 거예요. 떡을 떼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것은 나의 몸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행하여서 나를 기념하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잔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시는데 25절에 보시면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 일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포도주, 이 잔에 담겨 있는 빨간색 음료수, 이것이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보혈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그 약속 관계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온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먼저 모인 사람들은 그냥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자신들의 그 즐거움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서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찢어지게 만드는, 분열하게 만드는 그런 행동을 이 만찬식에서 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을 기억하시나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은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 그런데 이 유월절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출애굽기 11장, 12장, 13장, 이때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내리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시죠. 이 10번째 재앙이 내려질 때 이 애굽에 있는 모든 지역에 첫 번째로 태어나는 것은 다 죽을 것이다. 사람의 자녀 중에서 첫 번째로 태어난 자녀들 다 죽을 것이고, 가축들 가운데서도 첫 번째 태어난 것들은 다 죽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죠. 첫 번째로 태어난 것은 그 집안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태어난 것이 죽는다는 것은 그 집안 자체가 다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아갈 길을, 살아날 길을 알려주시는데 어린 양을 잡으라는 거예요. 유월절이 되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잡은 양의 고기를 가족들이 모여서 먹으라 하는 겁니다. 이 출애굽 당시에 유월절에 일어났던 일이 언제 다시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 일이 의미했던 그 실체적인 그 사건이 언제 일어나냐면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린 양의 몸은, 그 어린 양의 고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죠. 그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제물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그 출애굽 당시에 유월절에 흘렸던 양의 피는 우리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대신 흘려주신 그 예수께서 유월절에 잡히셔서 흘리셨던 그 언약의 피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이 성찬식의 의미는 출애굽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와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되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가르쳐 주셨던 성찬식의 의미는 새롭게 예수님께서 만들어 주셨던 것이 아니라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미 알려주셨던 그 내용을 예수님께서 이루셨고 그 의미를 제자들에게 다시 가르쳐 주셨던 겁니다. 성찬식의 의미는 바로 이런 것이죠. 그러면서 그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당부하시는 게 그 26절에 보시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찬식 때 모여서 배부름을 위해서 그것을 먹는 게 아닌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배부름을 위해서 그것을 마셨고, 그리고 그 포도주를 유희를 위해서 마셔야 되는 것이 아닌데 그들은 유희를 위해서 마셨습니다.
이 성찬식 때 먹어야 하는 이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나누면서 먹어야 하는 것이고, 성찬식 때 마셔야 되는 이 포도주 이 잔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것을 나누면서 마셔야 되는 것이고, 그 성찬식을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주의 죽으심을 전할까, 그것을 다짐하면서 보내야 되는 게 바로 성찬식이었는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것은 다 던져버리고 자신들의 배부름과 그 유희를 위해서 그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것을 꾸짖으면서 너희 행동을 좀 살펴보고 나서 성찬식에 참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부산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성찬식의 의미 다들 잘 아실 텐데 이 의미는 우리가 날마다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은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대신 그 제단의 제물이 되셔서 바쳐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것이죠. 그리고 예수께서 흘리신 그 피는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그 약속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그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오늘 이 성찬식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아가심으로 주께서 우리 대신 그 십자가라고 하는 그 제단에 올려주셔서 제물로 바쳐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루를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세상에 알리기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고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그 구원에 어떠한 그 은혜들이 있는지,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는지, 그러한 것들을 또 세상에 전하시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이 모이는 공동체예요. 어떤 목적이 있어서 그 서로 간의 목적이 있어서 모인 다른 세상에 존재하는 다른 공동체와는 다릅니다. 어떤 이익을, 경제적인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가 아니에요. 명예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가 아니에요. 이 교회가 생기게 된 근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듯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이곳에 모여서 예수를 따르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생기게 된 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단에 올려주셔서 제물이 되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그 바탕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교회로 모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항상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주 안에서 우리가 서로 하나됨을 힘쓰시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심으로 주의 죽으심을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저희들 많은 사람들 만날 것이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될 터인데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면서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흘리셨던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형언할 수 없는 그런 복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주인 되신 예수를 고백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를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가 베푸신 그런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나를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그리고 동료들에게 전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예물 드리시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아버지의 영광을 널리 전파하는 데 귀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 크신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 가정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형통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 차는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